위안부는 매춘부라는 논문을 낸 마크 램지어 하버드대 로스쿨 교수가 이전에 쓴 다른 논문에서도 일본 극우파의 주장과 같은 혐한 인식을 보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램지어 교수의 논문을 둘러싸고 비판 여론이 거세지는 가운데 미국 한인회는 3.1절 행사 때 하버드대 앞에서 궐기대회를 여는 등 행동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노태현 기자입니다.
위안부뿐만 아니라 다른 역사 문제에서도 램지어 교수는 일본 극우파의 주장과 다르지 않는 인식을 보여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다른 논문에서는 1923년 간토 대지진 당시 자행된 일본 자경단의 조선인 학살을 두고 조선인이 목숨을 잃은 건 맞지만 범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대응한 것이라는 논리를 폈습니다.
일본 전범의 후손들의 인식 그대로 반영하는 게 드러났거든요. 미국 주요 언론들이 이 문제에 침묵하고 있는데요. 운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버드대 로렌스 바카우 총장 측은 램지어 교수의 위안부는 매춘부라는 논문을 인정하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사이버외교사절단 반크가 해당 논문 철회를 요구하자 학문의 자유는 논쟁적인 견해 표현을 포함하고 우리 사회 다수에게 불쾌감을 주는 경우에도 마찬가지라고 답한 겁니다. 위안부 피해자 이용수 할머니는 하버드대 로스쿨 아시아태평양 법대 학생회 주최 화상 세미나에서 램지어 교수의 논문을 무시하라고 호소했습니다.
교수가 얘기하는 거 절대 신경 쓰지 마세요. 무시해 버리세요. 하버드 학생들한테 거듭 부탁드립니다.
램지어 교수를 규탄하는 글로벌 청원에는 2주 만에 96개국 14,000명 이상이 참여한 가운데 매사추세츠주 한인회는 3.1절 행사 때 하버드대 앞에서 궐기대회를 열기로 했습니다. MBN News 노태현입니다.